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다뤘던 영상이긴 한데 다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보통 종목 고를 때 계좌 분석, 주가 up, 계좌수 다운, 평균 매입 단가 up 해서 이거 클릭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종목을 최종적으로 고를 때 뭐 어떤 세력이 샀는지 이렇게 또 체크하잖아요. 더블 체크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세력을 선택한 다음에 종목을 검색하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투신에다 체크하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있는데 사모펀드는 좀 단기, 투신은 중기, 연기금은 장기 보유자라서 그런 느낌이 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니고 저랑 잘 맞는 거는 투신인 것 같아요. 그래서 투신에 하고 기간은 한 한 달 정도 한 다음에 보유 비중 증가를 클릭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종목들이 뜨네요. 보통은 이제 보유비 증감으로 보면 투신들이 확실하게 산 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올라간 게 많이 나오는데, 저는 종목 고를 때는 이렇게 안 하고 영향력 쪽을 많이 봅니다. 이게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빨간색은 투신이 매수했다는 것이고, 파란색은 매도했다는 것이고, 여기 빨간색 그 봉의 길이가 긴 것은 투신이 매수량이 이만큼 크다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거래량이 아닙니다. 그날 그 전체 거래량에서 투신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그래서 투신이 실제로는 이날 더 많이 매수했을 수도 있어요. 이날 더, 이런 거래량이 크잖아요. 이날 더 많이 매수했을 수도 있고, 한데 실제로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은 거래량, 그날 투신이 얼마나 많이 거래했느냐 절대치보다는 전체 거래량에서 투신의 영향력이 얼마나 크냐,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경험상 이게 더 중요했어요, 실제로. 그리고 코오롱 PNL은 잠시만요. PNL은 계속하지를 않았네요. 여기서 PNL은 좀 수익을 냈고 냈다가 여기까지 올라갈지 몰랐는데 다 팔렸어요. 팔리고 다시 한번 매수했다가 여기서는 손해보고 팔았는데 계속 관종해 놓고서 추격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다른 <laughs> 종목들이 잘 나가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서 좀 놓쳤습니다.
어쨌든 TFE, 코오롱, 저는 이런 종목 좋아하는데, 왜냐면 투신이 관심이 1년 내내 별로 없다가 가끔 있긴 하지만 별로 없다가 이렇게 갑자기 관심 갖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정말 많이 오르더라고요. TFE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보면 1년 내내 관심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면 1년 내내 조금 약간 뭐 매도로 했다가 갑자기 매수를 급격히 해가지고, 이 종목은 제가 지금 보유 중인데 이때 검색을 한 것 같아요. 잠시만 보면 여기 종목, 네, TFE, 아니구나, 스피어네 이건. 네, TFE 보면 이때 제가 요때죠. 요때 이제 검색을 했는데, 지금 그때 검색해서 관중에 두고 매수를 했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져 가지고 다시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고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매도한 가격보다 매수한 가격이 더 커가지고 이 부분에서는 손실을 봤죠. 근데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냥 손실이 커지는 거를 그냥 지켜보지 않고 바로 매수가보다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면 바로 매도를 칩니다. 그래서 다시 매수를, 크게 안 떨어지길래 다시 매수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잘 가고 있어 가지고 지금 분할 매도 중이고 아직도 이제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제 매매 스타일이니까 이게 또 꼭 정답은 아닙니다. 매수했을 때 매수한 가격보다 바로 떨어지면 바로 파는 게 아니고 매수한 가격보다 10% 정도까지는 여유를 둬요. 근데 여기서는 왜 팔았느냐? 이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그럼 올라갔다가 떨어진 경우는 무조건 매수가까지 오면 팝니다. 왜냐하면 팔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도, 여기서 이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도 안 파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랬다가 나중에 이게 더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할 수 없이 손실 처리하면은 그때 어쨌든 심리적인 타격이 더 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정답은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코츠테크놀 금방 뭐였더라? 링크솔루션, 이것도 괜찮네요. 없다가 이렇게 생기네요. 지역난방공사, 이거는 뭐 많이 오르긴 했는데 이런 경우는 별로 손이 안 갔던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여기 집중적으로 투신이 매수할 때 따라 들어갔으면 많이 벌었을 그 종목이네요. 다들 괜찮네요. 그죠? 이게 투신하고 세력하고 주가랑 연관성이 꽤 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여기는 뭔가 아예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네요. 그죠? 떨어질 때 이거 투신이 팔아서 떨어진 것 같네요. 아, 스피어. 이 스피어도 조금 관심이 많이 가는 종목인데 잠깐만요. 이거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저 기억에 남는 종목인데 지금은 매매 안 했고요. 이때 검색이 돼가지고 세력이 지금 투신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검색이 돼서 매매를 두 번을 했는데 두 번 다 약손으로 끝났어요. 안 올라가지고. 그래서 다시 매매를 들어갔는데 해서 이때 수익 내고 여기서도 수익 내고 여기서는 손실 보고 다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분명히 이제 매수를 했는데, 투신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져요. 그런데 여기 다시 들어간 이유는 왜 들어갔냐면 보유비를 보면은 주가가 떨어지는데 투신이 계속 사고 있었어요. 근데 떨어지는데 산다는 거는 얘들이 무슨 아무 생각 없이 물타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중을 그때 많이 실지는 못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종목 뉴스를 한번 보죠. 여기는 안 나오는데 여기 얘네가 이름을 바꾼 거예요. 이게 옛날 이름이 뭐가 있어요. 최근에 이름을 바꿔가지고 어쨌든 그 옛날 회사는 별로 이렇게 소문이 안 좋은, 약간 작전주 냄새 난다거나 그런 재무제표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 거의 세력이 안 건드렸잖아요. 그죠? 느낌이 하나도 없는 그런 종목이에요. 투신이 안 건드렸을 정도면 이 회사가 얼마나 등급 한 C등급, D등급 그 정도 됐겠죠. 그러다가 투신이 이제 매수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투신을 좀 믿었어야 됐어요. 투신이란 기관이 그렇게 뭐 허접한 기관도 아닌데 이렇게 매수할 때는 뭔가 있어서 매수하는 건데, 저는 아직도 그 옛날 회사의 그런 냄새, 그것만 부실한 그런 느낌만 봐가지고 이렇게 크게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 컨택 솔도 굉장히 이럴 때 좀 검색이 됐었으면 좋았을 텐데, SK케미칼은 뭐 지금 갖고 있고, 이거는 보유비 증감 때문에 아니고 다른 이유로다가 아마 계좌 분석으로다가 갖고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그 세력을, 자기가 좋아하는 특정 세력을 체크한 다음에 보유비 증감으로다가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영향력으로 직관적으로다가 어떤 종목을 선별해서 투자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